Parker and I were friends. She was the only person who ever took care of me. I just got a message saying that there's a problem with my computer. 법 위에 있는 비밀기 e g 키퍼 그곳의 전설로 남은 탑티어 에이전트 e 덤 클레이는 기간의 눈을 피해 자취를 감추고 양봉가로 살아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버대 보이스 피싱 조직으로부터 유일한 친구 엘로이즈를 잃게 된 그는 피해복수를 위해 잠재웠던 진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데요 지킬 수 없다면 파괴할 것 영화 비키퍼는 수어사이드 스쿼드 큐리의 감독인 데이비드 에이어의 복귀작으로 제이스 스타뎀, 조시 허처스, 제레미 아이언스가 주연을 맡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박스오피스 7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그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하지만 잔인한 수위로 청소년 관람불가 영화에 비해 조금은 염려된 영화입니다 This is much bigger than a little fishing scam. 과연 영화인 킬링 액션의 한 획을 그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전 세계가 열광할 뉴 킬링 액션 유니버스, 영화 빅히퍼였습니다. 다음은 6월 6일, 6시, 그것이 태어났다. 영화 오맨, 저주의 시작입니다. There's this girl. 수녀가 되기 위해 로마에 가게 된 마거릿. 그녀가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그때 믿음을 뒤흔드는 어둠의 그림자를 마주하게 됐어요. 서서히 조여오는 끔찍한 공포가 마침내 정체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영화 오맨 저주의 시작은 1976년작 영화 오맨의 프리퀄 작품으로 오랜 시간 명성을 이어온 오맨의 정통성에 강력한 호러 장치를 더해 이목을 끌었는데요. 하지만 화면 외에는 최근 오컬트 장르가 성공한 사례가 잘 없기에 조금 염려된 영화입니다. 과연 오맨 저주의 시작은? 도적인 공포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믿지 않는 자, 믿게 될 것이다. 영화 오멘, 저주의 시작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두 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과연 영화의 개봉주 주말인 4월 5, 6, 7총 3일 동안 닥스 오피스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시네픽이 드리는 힌트를 참고하여 푸짐한 상금 받아가시길 바라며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매주 새로운 개봉영화 소식을 만나볼 수 있는 시네픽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